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톡입니다. 두산중공업 금일은 예상대로 파란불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번 주까지는 이런 불확실한 장세와 공매도 더욱 흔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라도 이번 조정과 흔들림에 정리하신 분은 없으시겠죠? 단타가 아니고서야 지금 흐름엔 정리하시면 안 되는 자리입니다. 지수가 급락하는 가운데 두산중공업은 나름 잘 버텼다고 생각을 하고 아마 대부분 동의를 하실 겁니다. 애초에 우리가 기대하는 부분은 단기적으로 해결될 수 없다는 거 잘 아실 겁니다. 아직은 갈 길이 멉니다. 자리를 잘 잡고 다시 상승하는 흐름이 오길 기다려야 하는 이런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최소 내년 대선 상황에 따라서는 일 년 이상 더 지켜볼 생각입니다. 저와 비슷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소통하는 방송인 만큼 지금처럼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채널은 유안타 증권사와 제휴를 맺고 있습니다. 현재 유안타로 거래를 하시거나 사용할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실시간으로 무료 정보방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보방에서는 오늘 두중에 대한 뭐 브리핑이라던가 추매 타이밍, 그리고 시황, 관심 종목 공유 좀 빠르게 제 의견을 드리고 있고, 오늘 경남스틸 같은 경우는 오전에 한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 단타도 수익을 보여드렸습니다. 팔월 이십육일 날 추천을 드렸던 한국선재 금일로서 팔십구 퍼센트까지 수익을 돌파한 채 마감이 되었습니다. 정보방에서는 육천구백 원에 이렇게 추천을 드렸고, 금일 고점 기준으로 본다면 백십 퍼센트가 넘는 또 수익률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적어도 일 주에서 이 주, 길면 한 달 이상은 더 홀딩할 예정입니다. 무료방 들어오시면 두중 같이 대응을 하실 수가 있고, 이런 종목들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나와 있는 제 번호나 일 대일 카톡으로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고, 타 증권사 이용하시는 분들도 쉽게 또 계좌 개설하시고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비대면 계좌 개설은 오 분이면 되고, 담당자를 주식톡으로만 설정을 해주시면 유안타 사용할 때까지는 무료로 관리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유안타로 거래가 되시면 매달 저에게 한 삼천 원 정도 금액 지원이 들어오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좀 책임감 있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편하게 주식톡이라는 조력자라고 생각해 주시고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원전 테마와 두산 관련주들 종가 기준입니다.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지수 대비 두산중공업이 정말 잘 버텨주었구나, 뭐 이런 생각들이 대부분 비슷할 겁니다. 아직도 뭐 우리기술이나 그리고 일진파워 오늘 빨간불로 상승한 이후에 또 많이 떨어진 이런 모습인데요. 이 종목들처럼 상승하지 못해서 두산중공업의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두중을 아마 길게 가져가시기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시 말씀을 드려서 급등하고 빠르게 가는 걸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종목들을 매수를 해야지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는 성향이 안 맞을 수도 있다라는 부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중 같은 경우는 고점 삼만 이천 원까지 너무나도 가파르고 좀 빠르게 들어올리는 바람에 이렇게 세 달 넘게 조정이 길어지는 부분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도 주가를 올리고 상승시키려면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너무 급하게 원금에 대한 복구와 수익을 봐야겠다라는 생각은 금방 지치게 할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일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빠진다고 해도 또 흔들린다면 이 종목으로 큰 수익을 보긴 어렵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안 좋을 때는 이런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부분도 무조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제가 생각보다 좀 많이 흐름이 나빠서 그런 탓인지 아니면 뭐 수급 자체가 좀 그나마 받쳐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지수가 일 점 오 퍼센트 급락을 했는데 지수에 큰 영향을 받았다라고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보통 지수가 일 퍼센트 정도 빠지면 두중은 두 배, 세 배 이렇게 떨어지는 게 일반적이었죠. 오늘 두산이 삼 퍼센트 빠졌고 두산밥캣이 사 퍼센트 정도 하락이 되었는데 아마 평소 같았다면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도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뭐 크게는 오 퍼센트까지도 빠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시장 자체가 좋지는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하지만 오늘은 뭐 흐름 자체가 다행이다 이런 정도로만 체크를 해주시고 시장은 아직 방향을 결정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물량을 늘려가고 싶어도 조금 더 지켜보면서 좀 대응을 해주시고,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대응도 아니고 손절도 아니고 좀 관망하면서 타이밍을 잘 찾아야 하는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시장 사실 볼 것도 없이 계속 흘러내리기만 했습니다. 일부러 누르는 건지 의심이 들 정도로 좋지 않은 모습이었는데요. 미국 경기 둔화와 중국발 인플레이션 압박의 확대, 여기까지 플러스로 델타 변이 부담까지 작용을 하면서 국내 증시를 상당히 약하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에 따른 외인과 기관의 이런 동반 물량 출회로 낙폭을 줄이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많았습니다. 여기에 시장을 주도하고 받쳐줘야 하는 뭐 삼성전자라던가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카카오, 네이버 이런 주도주들이 또 무너지면서 투자 심리를 더욱 위축시켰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장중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도 천백칠십 원까지도 올라가면서 외인들이 국내 시장에 들어와야 하는 메리트를 전혀 느끼지 못하면서 코스피는 외인이 삼천억 정도, 그리고 코스닥은 거의 칠백억가량 순매도를 해서 나갔습니다. 기관 같은 경우도 오늘 코스피는 구천억 이상 나갔고 또 코스닥은 팔백오십억가량 좀 던졌습니다. 내일은 금요일 장세이고 또 지수 변경에 대한 이벤트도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은 보수적인 대응이 필요하다고 보여지고, 기대해야 할 부분은 그래도 이 일 동안 지수를 이렇게 좀 눌렀기 때문에 기술적인 반등 흐름이 좀 나와줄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시장 수급, 의도적으로 누르기만 한 거에 비해서 주중의 수급은 의외로 외인들이 좀 버텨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외인이 오늘 사십오만 주가량 순매수, 개인이 칠만 주 마이너스 이탈, 기관이 또한 삼십육만 주가량 이탈이 나왔습니다. 역시나 금융투자가 오늘도 삼십이만 주가량 좀 던졌습니다. 장중의 수급은 대체로 괜찮아 보였는데 혹시나가 역시나였습니다. 투신 오늘 십만 주가량 또 이탈이 되었는데 최근에는 꾸준히 좀 들어와주는 모습도 보여주었지만 말씀드린 대로 투신이나 금융투자 비슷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동안 들어온 부분 한 절반가량은 좀 탄 것 같은데요. 뭐 이런 부분도 오늘의 영향은 좀 있었겠죠. 중요한 건 오늘 연기금이 이천 주가량 매도를 쳤습니다. 그래도 장중에는 연기금이 한 팔만 주가량 다시 들어오면서 어떻게든 주가를 버티게 만든 이런 장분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뭐 사실 이천 주의 이탈이면 최근에 팔 일 연속 들어왔던 이 매수세에 비하면 별거 아닙니다. 괜찮다고 보여지고요. 현재 두중에 연기금이 계속 매수하기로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내일 다시 들어와 줄 것으로 믿습니다.
공매도를 좀 보시면은 오늘도 비율이 십 퍼센트죠. 최근 삼 일 동안 공매 비율이 십오 퍼센트 그리고 십이 퍼센트, 오늘 십 퍼센트까지 뭐 조금 조금씩 줄어들기는 하지만 여전히 이때에 비해서는 높은 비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공매 수량 같은 경우는 한 사십만 주, 그리고 공매 대금이 팔십억가량 나온 모습이고, 오늘 연기금과 투신이 이렇게 도와주지 않고 매도가 붙은 상황에서도 뭐 이 정도면 그래도 양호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대차거래 어제 기준일까지 했을 때 조금은 줄어든 이런 모습이었는데요. 이때 뭐 천육백만, 천칠백만까지는 앞으로 좀 줄여나갈 수 있을지 지속적으로 뭐 대차거래도 주의 깊게 지켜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마 당분간은 비슷하게 공매 비율도 나오고 잔고 금액도 크게 줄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우리는 여기에 지지 말고 물량을 계속 홀딩을 하면서 상생하는 그림을 찾아봐야겠습니다. 금일은 안 좋은 이런 흐름에서 좀 좋은 기사들을 찾아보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다행히 나쁜 기사는 없었습니다. 안 좋은 흐름에서 일부러 좀 나쁜 기사를 내면서 주가를 내리려는 이런 사례들도 상당히 좀 많은 부분인데요. 시장이 하락할 때 이런 나쁜 이야기들이 나오게 된다면 악재로 반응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여기 보시면 두산중공업 탄소포집 동맹 구축, 영국 씨씨유에스 시장에 정조준을 한다. 그중에 영국 자회사인 두산밥콕이 영국에서 탈탄소 동맹을 구축, 지속가능한 에너지 프로젝트 수주에 주력. 두산밥콕은 글로벌 에너지 사업인 지멘스 엔지니어링 업체 에어커 솔루션 등과 컨소시엄을 구성, 영국의 이산화탄소 포집 활용 저장 기술을 개발에 나선다. 두산 밥콕과 지멘스, 복합사이클 가스터빈 엔지니어링 설계와 영국 내 이행한 광범 엔지니어링 제작 건설 이런 서비스, 이런 부분에서 좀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두산 밥콕은 영국 정부의 탄소제로 정책에 적극 참여 중이다. 지난 오월 영국에 짓는 새로운 핵발전소 건설 프로젝트인 시드웰에 참여하기로 했다. 지멘스 같은 경우는 독일 최대의 전기 회사이자 유럽에서 가장 큰 규모의 또 엔지니어링 회사, 탈탄산화에 주력하는 선도적인 에너지 기술 업체죠. 그래서 뭐 풍력이라던가 또 뭐 터빈, 같은 부분에서 여러 분야를 다 섭렵하고 있는 글로벌 기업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되겠는데, 암튼 두중의 영국 자회사인 두산밥콕이 수주를 한다라고 해서 뭐 요런 프로젝트에 참여를 한다라고 해서 두중의 주가는 영향을 크게 받을 것 같지는 않지만, 해외 자회사들이 수주를 하고 실적 자체가 좋아진다라고 했을 때 두중 분기 매출에 이런 실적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길게 봤을 때는 긍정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또한 영국 원전 같은 경우는 프랑스나 중국 업체가 여기 보시면 프랑스 이디에프, 중국의 광어그룹 이런 업체들이 보통 수주를 많이 따냈는데 두산 밥콕이 참여를 하게 되었다. 뭐 입지를 다지는 계기로도 또 활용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보시면 미국, 중국 이어서 프랑스도 소형 모듈 원전 도입을 검토한다. 이 기사 같은 경우는 제목만 가지고 왔는데 그 이유는 프랑스도 smr 도입을 검토한다라고 해도 두중이 따낼 가능성은 좀 낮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현재 체코나 유럽 내 수주, 미국과 한국 그리고 프랑스 이렇게 삼 차전을 벌이고 있는데, 프랑스에서는 또 이디에프라는 또 전력기업이 버티고 있고, 프랑스가 미국 못지않은 또 원전의 강대국 중 하나죠. 그러면서 프랑스 자체적으로는 또 중국과 사대가 맞는 나라인데요. 뭐 전 세계적으로는 중국, 러시아, 그리고 프랑스와 우리랑 미국이 이렇게 대치를 하고 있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그래도 고무적인 부분은 smr 시장은 프랑스가 만약에 참전하게 되면 더더욱 커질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그 중에서도 에스엠알의 상용화가 가장 빠르게 예상이 되는 미국 뉴스케일 파워에 도움을 요청할 수도 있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두중이 여기에 또 투자를 하고 있죠. 아직은 좀 먼 이야기라서 이 정도만 좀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밑에 보시면 탄소 중립의 원자력이 중요한 다섯 가지 이유에 대해서 또 살펴볼게요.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순배출을 제로로 하겠다는 목표다. 탄소 중립은 매우 어려운 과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탄소 중립에 동참하고 있는 것은 탄소 사용이 가져온 기후변화 때문이다. 탄소 사용이 일상인 것처럼 이제 기후재난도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세계 각국은 에너지 효율 향상, 절약, 수소 등 대체 에너지와 탄소 포집 기술 개발을 포함을 하고 있는데, 핵심은 전기 이용의 확대와 전기 생산에 무탄소 에너지를 쓰는 것이다. 인류가 가진 무탄소 에너지는 재생과 원자력뿐이다. 영국에서 원전은 비싸다. 그럼에도 원자력은 풍력과 함께 탄소 중립 전략의 핵심이다. 미국은 보조금을 지급해서라도 원전을 살리려고 한다. 소형 모듈 원전 등 원전 기술에 투자함은 물론이고, 이렇게 원자력 이미 갖고 있는 수단을 버리는 것은 미래 세대의 선택권을 빼앗는 것이기도 하다. 탄소 중립에 원자력이 중요한 이런 첫 번째 이유다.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재생에너지의 간헐성 때문이다. 뭐 제가 말씀을 매번 드렸던 부분인데, 태양광과 풍력, 우리가 뭐 기후, 날씨를 인위적으로 바꿀 수도 없고 전기 생산을 조절할 수가 없겠죠. 그러면서 뭐 전통적 가스 발전은 탄소 중립에 역행을 한다는 부분으로 원전이 가스 역할을 대신해야 된다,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있고요. 세 번째는 화력 발전 사업의 전환이다. 탄소 중립은 전력산업 변화에 강한 압력을 가하고 있고, 가스와 마찬가지로 석탄 발전도 재생에너지로 변화하기 어려우나 원전은 가능하다라는 부분입니다. 사실 첫 번째부터 두 번째, 세 번째 주된 이런 내용은 가스나 석탄, 뭐 화력발전 이 부분은 당연히 원전보다 효율 자체가 떨어지고 탄소도 그만큼 더 많이 배출을 하기 때문에 또 탄소 배출에 대한 또 비용도 들어가죠. 탄소 중립에 원전에 비해서 적합하지 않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무역장벽에 대처하기 위해서다. 유럽은 수입품에 대해서 탄소세를 매기려고 하고 있고, 탄소 중립은 무역장벽으로 이용될 가능성이 크다. 수출 의존도가 높은 우리나라에서 무역장벽의 해소는 상당히 중요한 요소인데, 재생에너지나 원자력 전기를 쓰면 탄소세 무역장벽을 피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재생에너지 산업을 위해서다. 태양광 산업의 경쟁력은 뭐 효율도 있겠지만 전기 요금에 달려있죠. 우리나라가 원전을 만약에 더 줄이고 이렇게 한다고 하면 전기 요금이 많이 올라간다는 부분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태양광 발전의 핵심인 태양광 셀 생산 비용의 사십 퍼센트는 전기 요금이라고 하는데요.
오씨아이가 말레이시아로 공장을 옮긴 이유도 이렇게 저렴한 전기요금 때문이라고 합니다. 원자력으로 낮은 이런 전기요금을 유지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재생에너지 산업이 발전하려면 무조건 원자력이 필요하다라는 이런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뭐 그동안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과 크게 벗어나지 않는 이런 내용들인데요. 이런 이유들 때문에 원자력을 쉽게 포기할 수 없을 거고, 현재는 정치적으로 좀 엮여 있지만 이런 부분들만 잘 해결된다라고 한다면 두중은 이미 이에스지 경영에도 부합을 하고 있고 사업 자체가 이제 친환경 사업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거기에 덤으로 원전이 살아날 수 있다. 그리고 smr 전 세계적으로 지금 열광하고 있는 이런 부분, 여기서 수소도 뽑아낼 수 있다라는 부분, 기대감을 한 몸에 받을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많이 힘들지만 기다려 볼 법한 이유들도 여기에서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차트 분석 간단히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조정이 오늘은 좀 발생했죠. 마이너스 일 점 일팔 퍼센트 발생을 하면서 어제 말씀드렸던 구간 이만 팔백 원에서 이만 구백 원 이 선은 그래도 좀 지켜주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십일 선을 지켜주면서 시장만 또 다시 돌고 괜찮아진다라고 하면 언제든 이만 천 원대 요 박스권 안으로 좀 회복이 가능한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추매 관련해서 질문 주시는 분들이 좀 많은데 내일까지는 신중하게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타이밍, 음봉이 좀 나오고 하루 이틀 정도 지지가 된 이후에 양봉으로 돌리는 자리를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잠재적인 물량을 늘려갈 구간은 이만 원 밑이나 그리고 이만 원에서 이때 한 번, 두 번, 그리고 이번에 한 번 더 돌림 자리가 나와준다라고 하면 세 번째 지지가 나온 이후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소중한 투자금이고 급할 건 없이 좀 관망을 하면서 타이밍 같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반등 시장을 기대하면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로써 한국선재 팔십구 퍼센트 정도 수익 달성 중에 있습니다. 두중의 실시간 브리핑과 이런 종목들 무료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에 나와 있는 제 번호나 일 대일 카톡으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